어르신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너 제가 뭔데 여기 와서 건강 강좌를 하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는 약 칠 년 전에 독특한 제품을 만나서 이십일만 명이라는 전국의 많은 고객들의 건강을 회복시켰고, 또 보다기엔 지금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사람입니다. 이십일 년, 아니, 이십일만 명의 건강 관련해서 많은 경험들을 축적했다 그런 다음에 어르신들 앞에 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제가 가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의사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당신 사람 몇 명 살려봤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그러면 의사 선생님 뭐라 그럴까? 어? 여러분 생각에는 의사 선생님이 사람을 살렸어요, 안 살렸어요? 살렸어요. 착각입니다. <laughs> 의사 선생님들은 약만 주십니다. 병원 갔는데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건강 개선하는 요령을 얘기하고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상담하면 처방전만 저희들한테 주죠. 그거 가지고 약국에 가서 처방전대로 약을 받아서 먹는 게 병원 가는 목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너희들은 알아서 먹어라 이랬을까요? 너희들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라. 지금 여러분들이 드시는 것처럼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남들이 주는 거 다 먹고 공짜 많이 먹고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성경에 뭐라고 나왔냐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너희의 먹거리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과연 여기 계신 분 중에 하나님이 주신 먹거리만 가지고 난 살아왔다 그러신 분 계세요? 안타깝게도 한 분도 안 계시네요. 네. 제가 오늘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더니 목사님이 먼저 말씀을 하셔가지고 중복이 되는데, 우리 사람이 살아가면서 노아 시대와 노아 시대 이후의 삶이 완벽하게 달라져요. 우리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 이후에 물로 심판하시고 사람의 수명을 백이십으로 한정했다고 그랬죠. 근데 백이십 넘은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럼 그 하나님하고 별개인 사람입니까? 아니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거리로 지정해줬던 자연의 수많은 채소와 열매를 물로 심판하시면서 싹 쓸어버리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먹거리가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노아의 방주 이후에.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노아 시대 이전의 사람들은 수명이 장난이 않게 길었어요. 조금 전에 말씀하셨죠. 구백 몇 살. 상상이나 해보셨겠어요, 여러분들? 노아가 아들 셋을 낳았는데 그 셋을 몇 살에 얻었는지 혹시 아세요? 아시는 분. 제가 선물 드릴게요. 손 들고 대답하시는 분한테 선물 드립니다. 어, 거짓말 아니에요. 여기 봉투에 오만 원이 들었어요. 네. 오늘 강사비로 오만 원 받았습니다. 대답하실 분 한 분도 없어요? 그럼 다, 예?
구십 세? 구십 세?
이은영 집사님 성경을 좀 읽으세요.
나 집사님 아닙니다.
예, 성경에 바로 나옵니다. 예, 노아의 방주 그 성경 구절에 나오는데 오백 살에 아들 셋을 낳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나이에 아들 셋을 봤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성경에 나와 있듯이 우리의 삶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저희들을 창조하고 다 만들어 놓으셨는데 사실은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텔레비에 이런 거 나올 거예요. 자연인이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네.
누가 안다고 그래서요?
아유, 다
자연인 알아? 그 자연인이 보시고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마련돼서 살으니까 오래 살더라고.
자연에서 사니까 오래 산다고 생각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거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조금 전에 성경 말씀을 말씀드렸듯이 그분들은 무엇을 먹었어요? 자연에 있는 채소와 열매를 먹었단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먹거리를 주신 대로 먹었어요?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먹었어요?
자기가
그런데 놀랍게 건강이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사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상기할 필요는 있는데 사실은 믿음을 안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 못 한다는 거죠. 저는 그런 자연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과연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한테 준 먹거리로 살아가니 정말 걸렸던 질병이 치유되는 놀라운 기적이 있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 칠 년 동안에 이런 사람들을 치유를 시켜드렸어요. 말기암 환자, 현대의학이 고칠 수 있나요, 없나요? 못 고쳤죠? 못 고쳤으니까 말기암까지 갔죠. 당뇨 합병증 걸려가지고 죽어가는 사람. 여러분들한테 제일 관심 있는 것, 치매 십이 년 걸린 남편을 회복시킨 사례.
이런 것도 있습니다. 파킨슨이라는 병 아세요? 파킨슨. 파킨슨은 모든 신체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되고 흔들려서, 이게 뭐냐면 이 머리에서 이렇게 밥을 떠서 먹으라 그러는데 밥을 뜨긴 했는데 여기까지 오는 사이에 다 털어내버려. 그래서 자기 스스로 밥을 못 먹는 병이에요. 엄청난 큰 병이고 삶의 질을 형편없이 떨어뜨리는 병입니다. 그런 병을 치유한 사례들까지도 저희한테 있어요. 그럼 괜찮죠? 지금 여러분이 걱정하는 많은 질병들이 왜 왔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중에 염자 걸린 병을 갖고 계시다 하시는 분, 비염, 위염, 뭐 이런 병을 갖고 계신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다 건강하신 분만 모셔왔나? 우리 예예 권사님 무슨 병이세요? 위염. 염자 붙은 병은 모두가 냉병입니다. 냉하면 뭐가 생길까요? 냉하면 어? 염증이 생긴다고? 바로 염증으로는 안 가지. 물이 찹니다. 여러분들 가, 밖에 유리창에 보면 기온 차이가 나면 성에가 껴요, 안 껴요? 끼는데 어때? 언, 언제 말라요? 햇빛이 쫙 올라오면 싹 말라버려요. 그런데 그게 벽지에 만약에 습기가 찬다 그러면 태양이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오니까 고여 있는 거예요. 고여 있으면 물이 고이면 뭐예요? 썩어요. 그 썩는 게 염자 붙은 병입니다. 그래서 찬 거 좋아하시면 위염에 걸릴 수 있어요. 아까 어떤 분이 저 냉수를 떠다 놓으셨더라고. 그래서 왜 어르신들한테 냉수를 드리냐? 어? 따, 따뜻한 물을 드려도 시원찮은데, 그래서 물을 바꿔놨을 거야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가운 것을 드시는 것은 정말 여러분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일이에요. 냉장고가 우리 집에 들어올 때 그 안에서 찬물을 먹으라고 냉장고가 들어왔을까? 냉장고가 왜 들어왔어? 신선하게 음식물 보관하라고 들어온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물을 집어넣어 놓고 삼백육십 일 냉수 먹어. 지금 삼백육십 일 냉수 드시는 분, 네, 훌륭하십니다. 예. 아마 병이 조만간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건강한 삶을 살고 싶다 그런다면 하루에 세 잔 정도의 따뜻한 차만 드셔도 여러분 몸은 현격히 달라지는 놀라운 기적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석 잔의 차를 나는 많이 마셨는데 나 건강하지 못해 그러면 저한테 오세요. 다 건강을 회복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이 건강에 대한 상식과는 반대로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감기가 오면 밥맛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밥 먹여요, 안 먹여요? 뭐라 그러고 먹였어요? <laughs> 먹어야 산다. 밥심으로 병을 이겨라 이랬죠? 그게 맞는 말일까? 그건 개도 압니다. 우리 마당에 키우는 개도 알아요. 개가 병이 생기면 어떻게 할까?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 단식 투쟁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몸을 바짝 웅크리고 땅에다 코박고 자기 몸이 회복될 때까지 음식을 아예 안 먹어요. 그러면 회복될까요? 안 될까요? 회복돼서 나와가지고 며칠 만에 나와서 물부터 먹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거 줘도 안 먹어요. 그건 동물의 본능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왜 모를까? 본능은 사라지고 엉터리 지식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절반은 다 주부님들이셨어요. 지금은 할머니지만. 그러면 주부일 때 여러분의 위치는 어떤가? 어떤 위치에 있을까? 그 가정의 주치의예요. 아니에요? 아들이, 아니, 아이들이 아프면 누구한테 얘기한다? 엄마가 뭐 의사예요? 약사예요? 어? 엄마한테 얘기하면 엄마는 어떻게 한다? 끌고 병원 가는 게 일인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거꾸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건강하게 살고자 하면서도 감히 배우려고를 안 해요. 근데 우리 여성분들은 배워야 된다는 걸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당신의 생각이 내 가족의 건강을 좌지우지하거든. 그리고 요즘 젊은 여자들이 맥주 좋아하고 찬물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커피숍에 가면 젊은 여자들 뭐 먹어요? 아이스 커피 삼백육십오 일 달고 살아요. 그 얼음이 과연 내 몸에 좋을까요? 저는 그렇게 하고 싶어. 그 아이스 커피 드시는 분한테 쫓아가가지고 그 속에 있는 얼음 한 덩어리를 꺼내서 당신 손바닥 내놔봐. 그래 손바닥 위에 올려놓으면 어떻게 할까? 계속 갖고 있을까? 금방 엎어버립니다. 왜? 못 참아요. 근데 이 속은 말을 못해. 얼음을 씹어먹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무슨 보약이라고?
여러분의 이 몸은 따뜻한 걸 원하지 찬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스 커피 좋아하는 것, 찬물 좋아하시는 습관은 여러분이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바꾸셔야 된다는 거죠. 단순한 이런 것들이 우리를 아, 건강으로 이끄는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제가 이 말을 하기 싫은데 꼭 해야 되겠어요. 우리 교회에는 누가 있어요? 단상에? 에? 담임 목사님이 계십니다. 담임 목사님이 건강하실까요? 건강하지 못할까요? 건강한 것 같죠? 사실은 종합병원이야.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 저쪽 그 산에 여기 용화사라는 절이 있죠. 거기 가서 주지스님 얼굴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됐나? 물광 피부야. 탱글탱글해. 응? 같은 성직자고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데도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를 여러분은 생각해 보셨냐 이거죠. 딱 한 가지입니다. 스님은 말을 많이 안 하세요. 왜? 묵언 수행하면 석 달 열흘도 말 안 씁니다. 말 안 씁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심심할 때 차를 마셔요. 손님 올 때 차를 마셔요. 할 일 없을 때 차를 마셔요. 닭이가 항상 스님 옆에 있어요. 그런 거 아시죠? 여러분은 뭐 조, 종교가 기독교니까 난 절에 대해서 몰라 그래. 관광 가보시면 다 압니다. 그분들이 왜 물광 피부고 원래 탱글탱글하냐면 그 따뜻한 차를 먹는 것을 생활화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 목사님 한번 살펴보자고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조금 하세요? 말로 먹고 사는 거라 안 할 수가 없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뻑하면 목사님한테 상담 들어가잖아. 말을 안 할 수가 없어. 묵언 수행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권사님이 항상 강단 위에 뭘 갖다 놔요?
찬물.
물을 갖다 놔요. 우리, 우리 집 권사님 어디 계셔?
저, 저기 앞에.
권사님 따뜻한 물 갖다 놓으세요? 냉수 갖다 놓으세요? 어, 그, 그나마도 다행이에요. 근데 그 물을 한 컵을 다 드셔요? 안 드셔요?
드실 때도 있고 못 드실 때도 있고.
거의 안 드십니다. 그럼 스님하고 다른 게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물을 안 마시는 것, 두 번째는 말을 많이 하는 것. 이 말하는 것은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하시고 물을 잘 안 드셔. 그 다음에 목양실에 들어가면 차 마시는 거 보신 분, 우리 목사님이 차를 마시고 있더라, 그런 거 보신 분.
거의 안 잡수세요. 그 두 가지 차이입니다. 그 두 가지 차이로 목사님들은 거의 종합병원, 그 다음에 주지스님들은 탱글탱글, 예, 물광 피고. 그 이유는 딱 단 두 가지예요. 여러분이 우습게 생각했지만 그 원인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님들은 공기 좋은 산속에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황사가 일어나면 산속에도 황사가 있다 없다? 공기 좋은 데서 산다는 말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을 찾아보니까 딱 두 가지. 차를 습관화해서 드시는 스님과 아예 목마르니까 뭐, 물 먹어가면서 하세요 하고 물 떠다른 물도 안 먹는 목사님과 또 그 다음에 말을 적게 하는 스님과 말을 많이 해줘야 되는 목사님과 그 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소한 것에서도 건강의 정보를 얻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염자 걸린 병에 내 몸에 와 있다 그러면 뭐부터 해야 될까? 태양이 쫙 비치는 모습 그대로 내 체온을 끌어올리는 행위를 하다 보면 염자 걸린 병은, 붙은 병은 다 치유됩니다. 햇빛에 성에가 다 녹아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네. 그 다음에 제일 무서워하는 병이 뭐예요? 암. 예, 맞아요. 네, 암 걸리면 용코도 없다 그러잖아. 그래서 암을 제일 무서워하는데 암을 어떻게 이겨낼까? 기도 빡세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 기도 가지고는 안 돼요. 왜 그러냐면 그 기도하는 만큼 믿음이 내 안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가 암을 걸리지 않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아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 저는 지금 칠십삼 세예요. 여기 계신 어르신들보다 훨씬 어리지만 꼬마지만 지금까지 암에 대해서는 자유로웠어요. 그럼 제 안에 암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암 안 걸리는 방법 딱 한 가지만 가르쳐 드릴까요? 가, 가르쳐 드리지 말까요? 가르쳐 주세요. 그럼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네, 좋습니다. 따라 하는지 안 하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코를 잡아. 입을 막아. 그리고 숨을 쉬지 마. 모든 암세포는 어떻게 생기냐면 내가 호흡해서 산소를 공급할 때 생기는 활성산소에 의해서 변이세포가 생기고 변이세포가 생긴 것들이 체온이 떨어지면 왕성하게 활동을 해서 커지는 거예요. 단순하게 어느 날 갑자기 암 환자가 되는 거 아닙니다. 일기암은 크기가 얼만큼 되는지 아세요?
콩알보다 적어요. 팥알 정도 될 거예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거든요. 그럼 그 영 점 오 센티미터 암이 몇 년 동안 컸을까? 맞추는 분 선물 드릴게.
십 년, 십 년,
어? 십오 년이면 거의, 거의 말기암이에요.
십 년, 십 년.
어? 십 년 아닙니다.
일 년, 일 년.
오 년이라고 말씀하신 분 나오세요. 선물 드린다고 그랬잖아. 아니, 여러분들 이 선물이 우습게 보이나 봐. 내 강사비 받은 거라니까. 네, 오 년 만에 발견되는 게 일기암인데요. 현대의학은 일기암을 발견해내지 못합니다. 천연으로, 그러니까 철흥으로 발견하는 게 일기암이에요. 거의 완치가 돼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십 년이 넘으면 어떻게 되냐 하면 삼 기 말에서 사 기 초예요. 그러면 암 치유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칠십삼 세까지 왜 암이 없었냐? 나는 정상 체온을 안타깝게도 유지했기 때문에 암세포가 살질 못하고 생겼다 없어지고 생겼다 없어지고 한 거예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저도 호흡을 하거든요. 호흡을 안 하면 살 수가 없으니까 호흡을 통해서 생기는 게 암세포라는 거죠. 그런데 내가 정상 체온을 유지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삼십육 도 오 분을 유지하고 있으면 절대 암 걸릴 확률이 없습니다. 제로입니다. 그래서 나이 드셔도 암을 안 걸리신 분들은 체온을 정상적으로 유지했고, 암으로 고통받는 분들은 자기 체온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던 분들이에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일기암이 몇 년 걸린다고?
오 년.
오 년 동안이나 저체온인데도 전혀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말기암 환자들은요, 사, 십 년 이상, 십오 년까지 저체온인데도 전혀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 체온을 지킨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 정보를 조금만 알면 내가 건강을 충분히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우리 권사님들은 내 가정에, 내 가족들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위치에 충분히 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할게요. 학교 가는 아이한테 아침밥을 먹여요, 안 먹여요? 반드시 먹이죠. 그 아이가 배부르게 학교 가서 뭐 할까? 공부 열심히 할까? 응? 왜 졸아? 밥 먹여서 보냈는데. 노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밥 많이 먹으면 뭐가 와요? 식곤증이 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조는 거야. 오전 내내 졸아. 언제 깨?
배고프니까 깨지, 점심 때. 그럼 점심 때 뭐 먹어? 밥 먹어야지 또. 그럼 배불러 안 불러? 또 졸려. 오후에 자. 계속 졸아. 언제 깨? 얘야 집에 가거라 하고 종료 시간에 깹니다. 그럼 집에 오면 뭐해요? 배고프니까 또 먹어. 그럼 공부는 언제 하니? 아이가 배부를 때 절대 공부할 수 없는 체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이를 성장시킬 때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적절하게 먹여야 돼요. 적절하게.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정말 건강하게 살고 싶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대충 살아도 돼요. 순종하셔야 되는데 뭘 먹으라고 그랬어요?
성경 말씀.
뭘 먹으라고 그랬어요? 또 잊어먹었어? 세상에 뿌려놓은 채소, 세상에 뿌려놓은 열매 맺는 나무, 채식동물이란 말이에요, 사람은. 근데 여기 나는 채식만 한다 하시는 분 계세요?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왜? 고기가 너무 맛있거든요. 몸에 나쁜 거는 더 맛있어요. 소고기가 맛있어요? 돼지고기가 맛있어요?
소고기가 말.
소고기 많이 먹으면 일찍 죽어. 여러분 그거 거짓말인 것 같아요? 소고기 많이 드시는 분이요, 모든 성인병 다 가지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왜 병이 걸려? 맛있긴 하지만 우리 건강하고는 동떨어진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인지해야 돼. 그러면 내 새끼는 뭐 먹여야 돼? 비싼 소고기 사 먹여야 돼? 돼지고기 사 먹여야 돼? <laughs> 여러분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소고기 속에 있는 기름은 우리 체온으로 녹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돼지 기름은 녹아요. 우리 체온으로. 그래서 고기도 우리가 알고 먹으면, 소고기는 절대 내 돈 주고 사 먹으면 안 됩니다. 남이 사주면 마지 못해서 드시는 거예요. 내 돈으로 사 먹으면 안 돼. 왜? 내 건강이 소중한데 내 돈까지 들어가면서 사 먹는다? 그거 잘못된 거잖아. 돼지고기는 사 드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이 사소하고 웃기는 이야기 같지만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이야기라는 거죠. 건강은 지켜야 될까요? 건강은 얻어질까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병이 안 걸린 어르신들 잘 생각하세요. 칠십 년 이상을 써왔는데 멀쩡하다는 건 누구 축복?
하나님보다는 <laughs> 부모님 축복이죠. 부모님이 일단은 나를 만들어 주셨잖아. 부모님이 좋은 유전자를 주셨기 때문에 질병을 안 걸렸는데 좋은 유전자를 못 준 많은 부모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질병으로부터 허덕이는 거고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얻어진 질병에서 허덕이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칠 년 동안 이십만 명이 넘는 고객들을 상대하면서 그분들의 건강을 챙겨줬을 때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 뭐라 그러냐면 호빵기 낍니다. 그런 게 어디니? 그러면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해봐야 돼? 먹어봐야 알잖아. 먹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분들을 설득해서 지금까지 많은 분들에게 건강을 회복시켜 놨더니 제가 이렇게 축복을 받는데 이 축복은 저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고 그러고 하나님 말씀 중에 내가 지킬 수 있는 것만 골라서 뭐 선별하지는 않지만 내가 일상적인 삶 속에서 지킬 수 있는 것들. 우리 작년에 우리 교회의 표구, 저, 저거가 뭐예요? 주제가? 우리 사모님, 작년에 주제가 뭐였었어요?
세상의 빛과.
사모님은 다르게 드릴 게 없네, 그런데. 네. 사모님은 다르시네. 소금과 빛이 되라 그랬죠? 여러분 삶 속에서 소금이 돼본 적이 있다, 나는. 그러신 분. 그럼 하나님 말씀 우습게 본 거예요? 왜 안 지켜? 빛이 되는 일을 해보신 분. 우리 목회하시는 분들은 소금이 되고 빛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같이 평신도들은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노력해 그나마도 소금 비슷한 것, 빛 비슷한 것들을 따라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는 단연코 칠 년 동안 세상에 소금이 되고 빛이 됐다고 자부하거든요. 왜? 제가 이십만 명을 살려냈으니까. 맞죠? 그런 자부심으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고, 저희 사무실이 진강로에 있어요. 콜린 커피숍을 아시는 분들은 콜린 커피숍 옆에 붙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아보려고. 그래서 콜린 옆에 커피숍에 오시면 여러분의 건강 문제들을 완전히 무료로 상담해 드릴 거예요. 그런데 안 오시면 저도 방법 없습니다. 뭐 집집마다 쫓아갈 수도 없고, 쫓아간다고 내 말 들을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다면 여러분들한테 완벽한 건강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스탠바이는 돼 있다. 준비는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제 말만 들으면 재미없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분이 누구예요?
병 하면 누구? 의사. 의사 말만 들어. 그죠? 의사는 건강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영상을 통해서 의사의 말씀을 끝으로 영상을 보시고 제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괜찮죠? 네. 여러분한테 한 가지만 팁을 드릴게요.
의사들.
잠깐만요. 팁을 드릴게요. 어떤 팁이냐면 나는 나이가 먹으니까 손이 쭈글쭈글해서 쪽팔린다. 이런 분 계세요? 어? 늙으면 그런 거 아니야. 관리를 못해서 그런 거야. 그분한테 뭐가 필요하냐면 바세린 아시죠? 바세린 따뜻한 물로 손을 닦고 바세린을 풍덕하게 바르신 다음에 목장갑을 끼고 한 일주일만 지내보세요. 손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바세린이 피부를 건조하지 않게 하고 매일 건조해서 막 긁으시는 분 있잖아. 그런 분들은 바세린을 얇게 그냥 막 덕지덕지가 아니라 얇게 쌀톨만큼 해가지고 얼굴 바르고 바르시면 피부가 엄청나게 예, 수분을 유지하면서 촉촉해지기 때문에 가려움증도 사라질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영상 보시겠습니다.